좀 해주세요. 도대체 얼마나 많은 양의 약이 들어갔느냐?
청와대가 2014년 3월부터 올 8월까지 2년 6개월에 걸쳐서 몇 가지 약들을 구매를 했는데 이 자료는 제가 그 뉴스가 일어나자마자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라는 데 아시죠?
예.
거기에서 그 리스트를 받아서 엑셀표로 쭉 본 적이 있었는데 그중에 가장 문제가 되는 그 수입의약품 10종을 31차례에 걸쳐서 구매한 소위 얘기하는 영양주사. 경제는 이런데 영양주사만 맞은 그런 사례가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다 아시다시피 국내약은 88추정이라는 뭐 이런 상호명 얘기해도 돼요? 상품명?
어때요, 뭐.
예, 예.
네.
이미 다 알아.
네. 또 비아그라라고 하는 하야그라라는 그런 약품들을 구매한 것으로 알려졌죠.
우리들 같은 사람들은 설명해 주지 않으면 잘 모르는데요. 전반적인 흐름은, 약 전체가 구입되어 있는 흐름은 일단 미용 시술 관련한 거 굉장히 많이 들어간 것 같고, 그 다음에 다 알다시피 비아그라나 88형제 같은 성적인 어떤 것이 암시가 되는 것, 그 다음에 들어간 약품들이 굉장히 희한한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주세요. 예.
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 환경운동연합의 의장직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예, 예.
옥시 사건 아시죠?
알죠.
그 옥시 레킷 벤 키저에서 만든 개비스콘이 한참 옥시 사태로 인해서 살균제의 그 피해자들이 불매운동을 벌이는 개비스콘까지 그 청와대에서 구매를 했다는 거예요.
예. 예.
뭐 이런 점들을 피해자 가족들이 좀 지적을 했었고, 보통 그 청와대 경호처나 대통령 경호실에서 산 의약품들을 보면 제가 군의관 시절에 봤었던 뭐 마데카솔 뭐 아니면 소화제, 배아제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었어요. 여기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될 게 아까 말씀드린 남성의 발기부전에 쓰는 약, 그리고 또 전립선 비대증에 쓰는 프로스카라는 약이 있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그 전용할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 게, 그 경호처나 아니면 청와대에 있는 분들 중에 만성질환 50대 이상의 그 분들이 얼마나 있을까 뭐 좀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 있는데 만성질환제 전립선 치료제도 구비하고 또 88모정 뭐 이런 거나 아니면은 비아그라정을 구입했다는 게 국민들이 납득할 수 없는 사실이죠.
예, 좀 정리를 해드리면 <clears throat> 2년 6개월 동안에 한 2026만 원 정도를 샀으니까 1년에 뭐 1,000만 원 좀 못되게 산 거라서 액수로 크진 않습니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대부분은 보통 일반적인 상비약으로 준하는 5원급에서 쓰는 약들이었고요.
다만 문제가 되는 게 이제 <clears throat> 그 소위 말해서 영양주사라고 하는 감초주사, 태반주사, 마늘주사, 백옥주사 이런 관련된 약들이 합계 한 200만 원어치 정도 들어갔으니까 2천만 중에 뭐 한 10분의 1 정도 되는 거라서 액수는 크지 않지만은 이걸 지금까지 경호실을 만들진 일을 한 번도 공식적으로 사본 적이 없거든요.
예.
보통은 그 꼭 필요하다면 그냥 개인이 사든지 아니면 특수활동비로 그냥 구입하면 되는 건데 이런 부분을 공개적으로 구입한 것도 문제고 또 그중에 목록 중에서 예를 들면 뭐 리도케인이라는 게 있는데 제가 이 샘플 하나 가져왔습니다만 이런 주사용 리도케인은 많이 쓰는 겁니다.
예.
저희 병원에도 쓰는데요. 봉합할 때 마취하기 위해서 주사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스프레이를 한다든지 연고를 했다. 이거는 치료용이 아니거든요.
일명 칙칙이라고 하는
예, 감각을 좀 무디게 해가지고 지속력을 오래 하게 하는 이런 용이고.
이런 조루스러운 놈들 같은.
그렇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비아그라 같은 것들이 있는 걸 보고서 야, 이거 참 좀 첫째는 황당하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왜 공금으로 구입했을까? 직원 복리 차원에서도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이런 것을 공금으로 구입한 걸 보면 첫째는 청와대 경호실의 도덕적 해이를 의심하는 게 옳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게 아니라면 위에서 시킨 거죠. 일반 경호실에 있는 직원이나 또 대통령 비서실에 있는 행정관이나 비서관 정도가 이런 약을 구매하지 못하거든요. 적어도 수석 이상 또는 그 윗선들이 아마 필요해서 이런 것을 구비하라고 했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짐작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경호실 예산으로 나간 거죠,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 얌전들 하세요. 그러니까 일단 뭐 경호실에서 비아그라나 이런 거를 구입했다는 것도 문제지만 실제로 뭐 성 발기부전이 나거나 그러면 개인적으로 병원 가서 처방받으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국가 예산으로 구입할 것도 아니고.
예.
이런 측면이 있어요. 이건 음모론이 아니라 이제 의사들이나 약 연구하시는 분들이 보면 그런 이야기도 하시더라고요. 그 이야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백옥 주사라는 게 단지 미용에만 쓰는 게 아니고 어디 그 반문화가 되게 많은 곳에서는 백옥 주사를 어떤 특정한 약물들의 해독제로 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지금 들려오고 있고요. 그 뮤테란 주사라고 내용물이 아세틸 시스테인이라고 하는 이런 거는 예.
N-아세틸시스테인이라고 합니다. 예.
우리도 의사가 있는 방송이다 보니까 우리끼리 나름대로는 어떤 추정 중에 하나는 그런 거 있었거든요. 약물이 이렇게 합해졌을 때 나는 복합 상승 효과 같은 걸 노린 그런 약물들도 있어 보이더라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런 지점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만 말씀해 줘 보세요. 추정을 하지 마시고.
<laughs> 상식적이지 않은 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말을 하나 하기도 참 조심스러운데 실제로 그런 용도로 쓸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 예.
해독이라든지 장기적으로 복용하신 분들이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썼는데요. 물론 이제 나머지 약들과 비교한다면 이거는 전체적으로 아마 좀 웰빙을 위해서 피로 회복이라든지 원기 회복이라든지 뭐 이런 것을 위해서 쓰는 약들 중에 하나로 구입했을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하는데 다른 용도로도 예를 들면 대놓고 말해서 뽕 세척제로 쓰는 것도 가능하다는 이야기는 제가 들을 수 있겠습니다.
예.
뭐 꼭 썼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만은.
세척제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혈관을 더 돌아다니면서 그 성분들을 빨리 밖으로 배출하게 해주는 그런 정도인가요?
제가 말씀드리면 해독제인데요.
예.
보통 암페타민의 해독제는 다른 응급실에 왔을 때 여러 가지 약물들이 쓰이는데 이런 것들을 그 성분들을 해독한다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사람이 빨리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한다는 의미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원외 처방으로 쓴다는 거죠. 의사의 감독 없이 응급실이나 아니면은 입원시켜서 쓰지 않고 이런 어두운 밤문화에서 쓰는 그런 요식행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게 청와대에서 이루어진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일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런 거 한번 제가 한번 여쭤볼까요?
네.
박근혜 씨는 굉장한 불면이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잠자기 위해서 무슨 약품인가를 쓰고 프로포폴도 막 그런 용도일 수 있고 프로포폴 말고
인터뷰에서 뭐 응급시 사용한다는 그런 의무실장의 얘기가 있었는데요. 에토미데이트 리프로라는 환각 효과는 적고 실제로 수술하지 않는 경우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비치용으로는 놀 수는 있지요.
예.
비치용으로 놀 수는 있는데 실제 어떤 것들을 사용했느냐 여부를 봤을 때 아까 그 의무실이 관저에서 한 50m 정도 떨어져 있고 그리고 본관은 한 200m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약물을 그렇게 쌓아놓고 남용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지요. 그래서 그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향정신성 의약품 이런 것들은 불면증에 많이 쓰이기도 하지만 그 차움 의사에게 제가 직접적으로 개인적으로 물어봤습니다. 검사했을 때 뭐 봤냐 그랬더니 DHEA라는 그런 수치를 봤대요. 보통 150이면 정상인데 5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하는 겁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매우 피로에 쩔어져 있어서 이 대통령의 업무를 수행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체력 저하가 있고 불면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여러 가지 옛날에 그 중국의 황제가 찾았던 불로초처럼 이런 여러 가지 근거 없는 것들을 찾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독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clears throat> 그 여기 갖추어진 약이 아니어도 일반적인 수액만 해도 예를 들면 여의도 증권가에 있는 증권맨들은 그 밤에 룸살롱에서 술을 마시면서 얻는 정보가 굉장히 핵심적인 정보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거의 업무의 일환으로서 그 술을 마시거든요. 근데 아침에 그 정보를 얻은 걸 가지고 빨리 매도나 매수를 해야지 되는데 그때 정신이 그 해이해지면 안 되니까 그 아예 한 100만 원, 200만 원을 여의도에 있는 의원에 맡겨놓고 그 정기적으로 매일 아침에 수액 주사를 맞고 가는 거예요.
아니, 막 링거 맞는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혈관으로 바로 들어가니까 물 마시는 이것보다 효과가 훨씬 뛰어납니다. 그냥 혈관으로 링거가 들어가면 뚝뚝뚝뚝 이제 혈중 알코올 농도가 떨어지거든요.
어허.
그러면서 해독이 되면서 이제 그 업무를 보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이제 그 급한 업무 마친 다음에 사우나 가서 쉬고 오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기 아마 그 방금 홍 교수님 말씀하신 이런 것들은 상시적으로 그 대통령직 업무라는 게 뭐 개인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은 굉장히 과로기 때문에 그 이전 대통령들도 그런 처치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여기 있는 약들이 뭐 그런데 그 보통은 효과 있다 없다 이렇게 말은 많지만은 어쨌든 강남에서 그 정도 비싼 가격으로 매매가 될 정도면 어느 정도 효과는 있다는 것이고 그런 것을 맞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그거는 뭐 특별하게 우리가 비난하거나 나쁘다고 할 건 아니에요. 그런데 <clears throat> 문제는 여기에서 뭐 방금 언급하셨던 마취제, 특히나 완전 전신마비 때 쓰는 그런 근육이완 관련된 마취제 이런 것들이 있는 거 보면 아마 상당한 시술을 여기서 하지 않았는가라는 의심이 되고요. <clears throat> 실제로 취임 이후에 그 박 대통령의 얼굴 사진을 쭉 이렇게 비교해 보면 저희도 그냥 보기에 그 분야의 전문의가 아닌 사람이 보기에도 보톡스하고 그 PDO 녹는 실하고 리프팅도 좀 하고 쌍꺼풀도 아래 위로 좀 하셨고 뭐 이런 게 몇 가지 쭉 짐작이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사실은 뭐 그 마취 시술 없이도 그냥 그 관저에서 재료만 들고 가서 바로 할 수도 있고 의무실에 베드 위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아마 밑에 있는 분들이 이제 걱정돼가지고 그 무리하게 그런 약들이나 그 기구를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정도까지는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좀 이해 안 되는 방금 그런 약들이 있은 걸 보면서 불면이나 이런 것들 좀 정도가 넘어서서 해독의 필요성이 굉장히 높은 측면도 있지 않았나라고 이제 짐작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네요. 일단 야매로 미용적인 시술을 했을 가능성.
<laughs> 예.
주사를 직접 놓는다면서요. 최순실 씨의 자매들이.
예.
이 양반들 독특하시네요. 보니까 그 주사 직접 놓는 일반인들 많지 않거든요.
예.
그런 게 일상화되어 있는 사람, 그것도 문제고. 두 번째는 의학적으로 어쩌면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는 잠드는 약, 깨는 약 이런 것들이 혼재돼서 계속 쓰였을 가능성. 진짜 이해 못하겠는 거는 저는 진짜 비아그라거든요. 이거는 그냥 테마 자체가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누가 왜
뭐 제일 개연성이 높은 것은 경호실에 있는 고위직에 계신 분이나 아니면 비서실에서 상당한 급에 있는 분이 구매해 달라니까 그 한두 개만 사긴 못하니까 이게 좀 통으로 많이 구입하는 게 아닌가, 이게 이제 일반적인 상식적인 수준에서 이해할 수 있는 건데.
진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 제가 알고 있기로는요, 이게 대면 보고보다 이 서면 보고를 좋아했잖아요.
예.
그래서 서면 보고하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또 여현 발언으로 큰일 날 것 같네요.
아니요, 그 얘기 많이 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저는 이제 좀 걱정인 게 그 주치의가 처음에 그 스스로 막 사퇴하고 이런 일들이 뭐 사퇴가 된지 교체가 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기가 모르는 시술들이 있었다, 이런 진술이 나오는 것은 굉장히 심각한 거고요. 그렇게 특히나 전신 마취 관련된 약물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다면 보통 그런 정도 되면 주치의가 서울대병원이나 또는 뭐 적어도 지구병원 정도는 옮겨가지고 수술 관련이나 마취 관련된 시설이 있는 곳에서 하는데 그것을 청와대 의무실이나 경내에서 준비했다 이런 것은 좀 의심스러운 거죠. 그리고 굉장히 위험스러운 것이고요.
근데 그거 의료법 위반 아닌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 만약에 시술을 했다고 그러면 그 의료행위잖아요.
예.
근데 그 의료행위를 그 의무실에서 하는 게 의료기관이 아니잖아요, 의무실은. 의무실은 일종의 그 응급처치를 하기 위해서 있는 곳인데, 근데 시술을 누가 했다는 겁니다. 시술했다고 그러면 외부에서 의사가 청와대로 들어와서 했다고 했다는 건가요?
그렇죠. 이게 뭐 의무실장이 그런 것을 따로 가서 배우지는 않았을 거고 주치의는 또 그런 그 전문의가 아니시니까 아마 그 외부에서 오신 분이 그렇게 시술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아마 그러니까 만약에 뭐 얼굴에 시술을 했다면 사실 그 시술하는 거는 뭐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하면 뭐 다 하잖아요.
예.
많이 하는데 그 저 병원에 가서 공식적으로 시술을 받는 거야 뭐 누가 뭐라 합니까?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도 뭐
쌍꺼풀 수술하셨죠?
허리도 하고 또 보톡스도 맞았죠, 옛날에.
예. 예.
예, 예.
그런 거 뭐 바깥에 나가서 절차를 밟아서 공식적으로 그렇게 뭐 진료받는 거는 그 모든 국민의 그 건강에 관한 권리인데, 근데 이걸 이제 은밀하게 지금 이제 처리를 했고, 그래서 아마 청와대 경내에서 이런 게 이루어졌다라고 하면 이게 과연 적법한 절차를 밟은 건가 이런
예.
이제 뭐 비개술 의료행위로 이제 의료법 위반으로 될 수 있는 부분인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문제는 7시간 동안 이제 의식이 없는 상태로 지냈다라고 의심이 되는 상황이 된다면 그건 일종의 이제 유고 상태이거든요.
말이죠.
그러니까 유고 상태가 발생한다면 유고와 관련된 저 법률 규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그 권한 이양은 누가 하고 보고 누가 받고 또 대비는 어떻게 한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이 없는 상태에서 유고 상태로 돌입했다라는 일이 생긴다면 그야말로 국가를 위기 상황을 몰고 간 것이죠. 그래서 좀 그 시술 자체보다도 이 그런 상황들이 어떻게 진행됐는지를 좀 명확히 알아야 돼 있고 또 그에 따른 책임도 분명히 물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세월호 7시간도 결국에는 뭐 이 지금 의약품과 상당히 연관이 있을 개연성이 높은 상황이잖아요. 깊은 잠에 빠져서 보도만 보면은 정호성 비서관이 다른 사람들이 보고하는 걸 꺼렸다, 뭐 이런 증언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깊은 잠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그냥 피곤해 잠드는 것이 아니라 어떤 약을 맞고 잠들었을 가능성. 우리가 제일 궁금했던 거, 의아했던 것 중에 하나가 세월호 현장 나타나서 했던 말이요. 구명조끼를 입었다는데 그렇게 찾기 힘듭니까?
구멍조끼를 예, 그렇게 찾기 어렵습니까? 예.
근데 그거는 누가 생각해도 그런 게 있어요. 거기 와서 처음 듣는 보고가 아닐 거예요. 말에 의하면 서면 보고 등등을 여러 가지 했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상황을 전혀 파악하지 못한 채 그 당시 화면 보면요. 얼굴이 정말 자다 일어난 사람 같이, 예, 그런 느낌이에요.
예, 부시시하죠. 푸석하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개연성은 굉장히 높은 것 중에 하나죠.
제가 좀 먼저 말씀드릴게요.
예.
우리 오늘 사실상 하야를 말씀하신 우리 대통령님은 7시간 동안 뭘 했는지도 아주 중요하고 저도 알고 싶어요. 그런데 4년 내내 뭘 했는지를 좀 알고 싶어요. 이분은 4월 16일 뿐만이 아니라 임기 내내 아무 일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날 대통령이 낮잠 자도 문제고요. 그 부시 대통령이 9.12 사태 때 7분 동안 멍하니 그 초등학교에서 이랬던 사건 가지고 그 얼마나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까? 이건 7시간 또 중요하지만 4년 내내 아무것도 안 했다는 것을 본다면 국민들을 애타게 만들었던 그런 세월호 구조 소식 그 시간 동안에 본인의 역할을 안 했다. 이것은 충분히 비난받아야 마땅한 그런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직접 보지 않았으니까 뭐라고 정확히 확정돼서 말을 할 수는 없고, 정말 도덕성이 중요한 정부 같으면은 비아그라 한 정만 들어간 것만으로도 굉장한 청문회감이라고 저는 봐요.
그럼요.
도대체 이게 국민의 세금으로 뭐 하는 짓이냐. 누가 썼건 간에 정말 궁금했는데 이게 의학적 분야 이거 문득은 가끔씩 이런 사건이 발생할 때마다 의대 갈 걸. 나 설명하고 싶다 이렇게 <laughs> 설명이 들 때가 있고요. 더 많은 말씀을 듣고 싶은데 지금 오늘 이야기 핵심은 이게 아니기 때문에 결론은 이거네요. 의사 선생님들도 납득하지 못한다. 이거 아닙니까?
예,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예, 비아그라라니요. <laughs> 정말 그 경호실에서 썼다 그러면 그 사람들 잘못 뽑은 거 아니에요? 지금 발기도 안 되는 사람들 데려다가 지금 경호를 시키겠다 그러는 거잖아, 지금.
경호하고 뭐 밝히는 큰 상관은 없는 것으로.
아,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잠자리가 건강한 사람만이 사회생활도 잘하고 대통령 경호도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꿀잠을 자야죠.
<laughs> 잠이 보약입니다.
네, 보약 아니라면서요, 청와대에서.
그런데 대통령이 잠을 잘 평소에 못 주무시고 그랬다면서 불면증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예.